안녕하세요, 미인사랑입니다. 오늘은 신청이 들어왔어요. 그래서 탕수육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제가 오랜만에 동영상 올려봐요. 왜 안 올린 이유가 그냥 사정이 있어서 그렇고요. 이번에 신청이 들어왔어요. 탕수육으로. 그래서 오늘 만들어 볼 건데요. 먼저 준비물 소개부터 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레진, 그 다음에 탕수육 담을 그릇, 풀점 제작했고요. 그 다음에 돌쿠칼, 그 다음에 핀셋. 핀셋은 안 필요할 수도 있어요. 그 다음에 황토색 물감, 그리고 천점으로 제작한 이거는 약간 다진 곡, 아니 이거는 파프리카 빨간 거, 그 다음에 이건 당근, 그 다음에 이건 파, 이렇게 도루국칼로 잘라서 사용하고 이건 천점으로 제작했고요. 그 다음에 종이판지 레진 사용할 두 장, 한 장으로 하면 여기 묻을 수도 있으니까 두 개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탕수육 토핑, 이거는 제가 좀 크기가 큰데 천점으로 제작했습니다. 탕수육 모양이 이삭할 수도 있어요. 제가 오늘 탕수육 이거 그릇이 이만하니까 이거 여기 있는 거 6개인가? 아, 5개 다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핀셋은 안 필요할 것 같아요. 네, 사용을 안 하고요. 먼저 야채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잘라주셨으면은 이렇게 잘라는 모습은 안 보여드렸지만 대충 이런 모양으로, 이게 당근, 이게 파프리카, 이게 파, 그냥 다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었고요. 이게 좀 야채가 좀 클 수도 있어요. 그래서 탕수육보다 야채가 더 자리를 차지할 수도 있어요. 그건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크게 크게 썰고 양이 좀 많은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레진과 물감을 짜주세요. 그리고 제가 준비물 소개해서 이쑤시개를 안 했다고 하고 그냥 이쑤시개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일단 둘이 섞습니다. 1대1 비율로 맞추시고, 그 다음에 황토색 물감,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 섞으셨으면 먼저 연한 게 한 이만큼 묻히셔서 이렇게 섞어주세요. 이렇게 색깔이 잘 표현할 수 있도록 해야 돼서 조금 조금씩 맞춰가면서 해주세요. 제가 탕수육을 처음 만들어봐요. 그래서 신청이 들어와서 처음으로 만들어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망칠 수도 있다는 염려가. 네, 이제 색깔이 된 것 같아요. 이게 레진이 좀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그 다음에 그냥 야채를 조금씩 넣어볼게요. 한 번에 넣으면 레진이 감소할 것 같아서 일단 이 정도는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버리고, 그 다음에 탕수육 토핑. 네, 이렇게 탕수육 토핑도 넣었습니다. 탕수육 고기가 너무 자리를 많이 차지하는 것 같아서 야채도 좀 넣었거든요. 그냥 이렇게 좀 탕수육 고기가 좀 이상해가지고 모양이 천장을 만들고 제가 못 만들거든요, 토핑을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버렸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으로 그릇에 담을 건데요. 네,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네, 이렇게 프리즘 그릇에 담으니까 아까보다는 훨 나은 것 같아요. 이렇게. 네, 이것으로 미니사랑의 탕수육 만들기였습니다. 빠이.